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제주시 서귀포시 안덕면 화순리 신축 근린시설 오피스텔 경매 물건으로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515번입니다. 감정가는 20억 7336만원이며 토지면적 135평에 건물면적 312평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4억 5135만원이며 보증금은 1억 4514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1월 25일에 진행이 됩니다. 제주 서귀포시 안덕면 화순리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안덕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주위는 단독주택, 공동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제주도는 지난 7월까지 제주 2공항 관련 쟁점 해소를 위한 공개토론회 연속 개최에 이어 8월에는 도민 의견을 폭넓게 수렴하였습니다. 그리고 2015년 11월 제2공항 발표 이후 국토교통부는 2021년 제주 2공항 예산으로 473억 원을 확정했다는 뉴스와 함께 상호 협의안 도출을 통해 제2공항 기본고시가 조만간 나올지 관심이 집중되는 분위기입니다. 제주도 투자를 계획하는 분들은 계속해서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 근린시설 경매로 진행 중인 서귀포시 안덕면 화순리 근린생활시설은 6층 건물로 토지면적 135평에 건물면적 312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2월 기준으로 20억 7,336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14억 5,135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1년 1월 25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1억 4,514만원이며 입찰은 제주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살펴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4만 8,600원이며 기타 다른 지역지구 등 특이사항은 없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2019년 12월에 보존 등기된 6층 오피스텔 신축 건물로 현재 공사가 중단된 상태이며 건축법상 사용 승인을 받지 않는 건물이므로 건축물 대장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입찰 전 필히 행정관서를 통해 건축허가사항 및 준공계획 등을 체크하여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 준비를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가압류 등 등기의 촉탁으로 인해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된 건물로 소유자는 법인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준공 상태인 본 건물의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9년 12월 17일에 설정된 개인 가압류로 채권액은 3억 2,861만 원입니다. 개인 및 법인 채권자가 중복으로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등기부 채권 총액은 26억 5,207만 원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건물 외벽에 유치권을 주장하는 현수막 등이 부착되어 있으며 근저당권자의 유치권 배제 신청서가 유치권 포기각서와 함께 첨부되어 제출되었음을 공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입찰 전 필히 권리관계 등을 면밀하게 체크하시기 당부드립니다. 유치권 성립 요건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치권은 타인의 물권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가 그 물권 또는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을 가지는 경우에 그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그 목적물을 유치할 수 있는 권리이고, 채무자의 변제를 간접적으로 강제하고 당사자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법률상 당연히 인정되는 담보물권입니다. 이런 유치권이 성립하기에 의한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치권은 첫째, 물권과 유가증권을 대상으로 하고, 둘째, 채권이 유치권 목적물에 관해 생긴 거여야 하며, 셋째, 채권이 변제기에 있어야 하고, 넷째, 유치권자는 타인의 물권, 기타 유가증권의 점유자여야 하며, 다섯째, 유치권의 발생을 배제하는 법령상, 계약상의 사유가 없어야 함을 그 성립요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근거하여 유치권의 존재 여부를 예측할 수 있으나 현장에서는 유치권이 신고된 물건은 판결 등과 상관없이 경매 물건을 불법 점유 중이라면 추후 명도 과정에서 상당한 마찰이나 명도 저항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제주 서귀포시 근린시설 경매 물건의 경우 유치권 신고서 제출과 배제 신청서 제출 등 권리관계가 대립 중인 상황이므로 사실관계 등을 면밀하게 검토하고 이를 감안해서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할 듯합니다. 추가로 기타 여러 사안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현장 방문 및 채권자와 협의를 통해 원만하게 해결하고 준공공사와 사용승인을 위한 해당 관청과 밀접한 협력이 필요할 듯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인 근린시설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이 중요할 듯합니다. 먼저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통해 인근 지역의 최근 거래 사례를 통해 확인한 인근 지역 토지 및 단독주택의 실거래가 현황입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하는 데 효율적인 자료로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제주 서귀포시 인근 매물의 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으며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까지 면밀하게 살펴보기 바랍니다. 또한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하기 위한 임대가와 수요 등을 사전에 체크하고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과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최근 거래 내역이 다양하게 확인되지 않고 있으므로 검색 범위를 좀 더 폭넓게 체크하여 경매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제주도 서귀포시 인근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 이외의 자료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제주도 서귀포시 안덕면 화순리 근린생활시설 오피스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